비싼 버터로 만든 휘낭시에는 더 맛있을까? 평소 궁금했던 버터를 추천받아서 총 일곱 가지 휘낭시에를 만들어 보았다. 먼저 비발효 버터 중 글라스랜드이다. 가성비가 좋아서 홈베이커들이 애용하는 듯하다. 풍미가 연하고 끝맛이 다소 매캐하고 텁텁하다. 버터 풍미가 연해서 특색이 없고 오히려 아몬드 맛이 더 진하게 느껴졌다. 두 번째 앵커 버터. 앵커보다 진한 색은 못 봤을 정도로 가장 노랗다. 앵커는 버터를 태울 때 거품이 가장 많이 생겼고 색이 진한 만큼 반죽 자체도 어두운 편이다. 버터를 태우니 더 느끼한 향으로 바뀌어서 휘낭시에는 어울리지 않는다고 느꼈다. 다음은 발효버터이다. 페이장 브레통은 표면에 주름진 모양이 특징이다. 버터색이 밝고 부드러워서 작업하기 편하다. 끝맛이 살짝 텁텁하고 매캐한 향이 난다. 페이장은 매캐한 버터향이 느껴져서 취향에는 맞지 않았다. 엘레인비르는 발효버터 특유의 상큼한 발효향과 치즈 같은 진한 우유향이 인상적이다. 프레지덩은 버터색이 약간 진한 편이며 첫 입에 치즈처럼 진한 향이 풍겨서 매력적이었다. 엘레인비르와 프레지덩은 맛이나 결과물이 거의 비슷하다. 누구나 호불호 없이 좋아할 맛이었다. 이즈니는 이번 실험으로 처음 사용했는데 농후한 치즈향이 가장 진하고 끝맛은 산뜻하다. 개인적으로 이즈니가 가장 맛있었는데 치즈쿠키 같은 진한 향이 개성 있기 때문이다. 레스큐어는 발효버터 중에서도 색이 밝은 편이다. 깊고 진한 우유향이 잘 느껴지고 깔끔하게 사라지는 담백한 마무리도 좋았다. 레스큐어는 농후한 버터향이 진했고 전체적으로 무거운 인상을 주었다. 결론! 휘낭시에는 발효버터로 만들어야 더 맛있다.